드래곤이 잠든 협곡 위쪽 워프로 이동하세요.
시합해보자.
도착 후 두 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강을 지나면 한 개 있어요. 획득 후 다섯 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무인단 처치 상자 있어요.
정찰기사.
획득 후 일곱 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나무다리를 지나면 한 개 보여요.
조금씩 저축하지.
획득 후 열두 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타임 어택 있어요.
미안. 얼어붙어라.
획득 후 일곱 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무인단 처치 상자 있어요.
조금씩 저축하.
획득 후 아홉 시 방향 바위 아래에 한 개 있어요. 획득 후 열한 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무인단 처치 상자 있어요.
조금씩 저축하지.
획득 후 다섯 시 방향 텐트 안에 한 개 있어요.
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생각하지.
획득 후 아홉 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설령 있어요. 한 번 인도 후 적색돌을 획득하여 얼음 보물상자 획득하세요.
나쁘지 않군.
획득 후 계속하여 설령을 인도하세요. 획득 후 열한 시 방향 바위 꼭대기에 타임 어택 있어요.
나쁘지 않군.
획득 후 여덟 시 방향으로 비행하면 발판 기믹 있어요. 적색돌을 이용하여 얼음을 녹이면 발판 기믹 한 개 더 보여요. 네 개의 발판이 한 개 무늬예요. 먼저 같은 무늬에 네 개의 발판을 밟고 나머지 발판을 밟으면 돼요. 순서는 따로 없어요.
자신이 가야 할 길을 굳게 믿. 나쁘지 않군.